때는 중종 14년 어느 마을에 태수라는 사냥꾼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노련하고 솜씨 좋은 사냥꾼이어서 종종 마을 사람들의 부탁을 받고 위험한 맹수들도 사냥했습니다. 오늘도 태수는 농부들의 의뢰로 멧돼지를 사냥하기 위해 잠복 중이었습니다. 한 멧돼지 무리가 밤만 되면 산에서 마을로 내려와 감자밭을 파헤쳤거든요. 태수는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서 바짝 경계하며 멧돼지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한 시즌이 지났습니다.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자 태수는 화살을 시위에 걸었습니다. 그렇지만 멧돼지라고 치기에는 너무 가볍고 폭이 좁았습니다. 흡사 사람의 발소리였지요. 이 늦은 밤에 사람이 밭에 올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어쩌면 서리꾼일지도 몰랐습니다. 간혹 옆마을에서 밭에 농작물을 서리하기 위해 몰래 숨어 들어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꼼짝 마시오. 거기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화살이 머리에 박힐 거요.
쏘지 마세요. 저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에요.
태수가 경고하자 한 여인이 화들짝 놀라 두 팔을 높게 들어 올렸습니다. 어쩐지 발소리가 가벼운 것이 여자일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달빛에 드러난 여인을 보자 태수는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도저히 이런 시골 총구석에 있을 법한 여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달나라에서 지상으로 내려온 선녀처럼 아리따운 처자였습니다. 그럼에도 태수는 활시위를 놓지 않은 채 경계했습니다. 아무리 외면이 아름다울지라도 그 속내가 얼마나 더러울지는 신령님밖에 모를 테니까요.
이 늦은 시각에 밭에서 어슬렁거리면 충분히 이상한 사람이지요. 정체를 밝히시오.
제발 도와주세요. 저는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정체를 밝히라고 했지 변명을 하라고는 하지 않았소.
태수는 눈을 날카롭게 부릅뜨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민한 태수의 귀에 또 다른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한 명이 아니라 10명은 남짓했고 무겁고 둔탁한 남자들의 발소리였습니다. 하지만 부산스럽지 않고 일사불란했으며 재빨랐습니다. 그러더니 수풀 속에서 흑두건으로 얼굴을 가린 남자들이 걸어 나왔습니다.
묘자리를 찾아 먼 길을 오셨구려. 연희 소자.
이제 그만 포기하시지요. 더 저항해봐야 소용없소.
흑건을 쓴 남자들이 일제히 검을 뽑아들었습니다. 그 서슬퍼런 기색의 여인은 겁을 집어먹고 뒤로 물러났습니다. 그제야 태수는 여인이 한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달밤에 여자 꽁무니나 쫓아다니는 것으로 봐서는 정상적인 놈들은 아니구나.
그만둬라. 네 놈 같은 놈이 낄 자리가 아니다.
허튼 짓 말고 꺼져라.
지금 가면 목숨은 살려주마.
살수들은 으름장을 놓았지만 태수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불안한 기색으로 태수와 흑건을 쓴 남자들을 번갈아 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태수의 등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태수는 화살을 남자들에게 겨눴습니다.
어리석은 선택을 하였구나.
어리석은 선택을 한 것은 네 놈들이다.
태수는 말하는 것과 동시에 활시위를 놓았습니다. 그러자 흑건을 쓴 남자 중 하나가 검으로 날아온 화살을 능숙하게 쳐냈습니다. 일반적인 건달이라고 치기에는 놀라운 기회였지요. 이에 태수도 허리춤에 찬 벌목용 도끼칼을 꺼내들었습니다. 한밤중 감자밭에서 칼부림이 일어났습니다. 태수의 상대는 10명 남짓한 암살자. 암살자들과 태수의 검이 부딪힐 때마다 섬뜩한 금소금이 울려 퍼졌습니다. 암살자들은 곧바로 끝날 싸움이라고 생각했는데 태수는 공격을 쉽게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태수는 어둠 속에서도 능숙하게 암살자들의 검격을 피하며 위협적으로 도끼칼을 휘둘렀습니다. 암살자들은 당황했습니다. 수적으로 우세였음에도 불구하고 태수에게 생채기만 남길 뿐 결정타를 먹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암살자 중 두어 명은 태수의 발길질과 주먹질을 얻어맞고 혼절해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다수의 상대를 그것도 누군가를 지키면서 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태수는 점점 수세에 몰렸습니다. 태수는 애가 타들어갔죠.
큰일이다. 이러다가는 꼼짝없이 비명횡사하겠구나.
그런 태수의 마음을 하늘이 알아주기라도 한 걸까요? 암살자와 검을 맞대어 힘싸움을 하고 있던 차에 수풀 속에서 멧돼지 떼가 튀어나왔습니다. 암살자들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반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태수는 곧바로 여인의 손을 붙잡고 줄행랑을 쳤습니다. 멧돼지들은 튀어나와서 앞길을 가로막는 암살자들 속에서 광분하여 두툼한 어금니를 휘둘렀습니다. 살수들은 튀어나온 멧돼지 떼들을 상대하느라 도망치는 여인과 태수를 뒤쫓지 못했습니다. 태수는 그 사이 여인을 데리고 산속을 쉴 새 없이 달렸습니다. 산은 곧 태수의 안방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산에서라면 제 아무리 살수대일지라도 태수를 추적하기 힘들 것입니다. 태수는 살수들을 따돌린 것을 확인하고 흔적을 지우며 여인을 자기가 사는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요?
제가 부탁할 때는 들은 척도 안 하시더니 이제야 들어주시는군요.
쓸데없는 신경전은 할 생각이 없어. 말하기 싫으면 여기서 당장 떠나시오.
태수는 눈을 날카롭게 뜨며 쏘아붙였습니다. 여인은 한숨을 내쉬고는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정연희로 지아비는 사림파 조광조의 열렬한 지지자였죠. 조광조는 학문과 도덕을 중시하여 조선을 개혁하려고 했습니다. 과거 시험의 공정성을 높이고 부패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중종에게 제시했죠. 하지만 그런 올바른 행동에 반기를 드는 세력이 있기 마련이었죠. 바로 왕실을 지키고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던 훈구파였습니다. 훈구파에게 사림파는 눈엣가시였죠. 훈구파는 조광조가 왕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자신의 세력을 키우려 한다고 주장하며 중종에게 압박을 가했습니다. 결국 중종은 조광조를 비롯한 사림파 인사들을 귀양 보내거나 처형하였습니다. 훈구파의 사탕발림에 홀라당 쏘가버리고 만 것이죠.
저희 집안은 결국 훈구파의 핵심 인물인 좌상대감 이도에게 멸문지화를 당했어요. 하룻밤 만에 가족과 식솔이 모두 숙청당하고 말았죠. 저는 사건이 벌어지기 직전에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맙소사, 어째 조정에는 항상 피바람이 부는 거요?
그것이 저희 탓인가요? 저희는 좀 더 올바른 세상을 만들고 싶었을 뿐이에요.
태수는 혀를 차며 고개를 내저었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졸지에 역적들을 도와준 셈이 되었습니다.
옳고 그르고는 누가 정하는 거지? 됐소. 설령 당신이 옳다고 해도 나는 더 이상 이런 복잡한 정치 싸움에는 끼고 싶지 않소. 내일 아침이 되면 당장 이곳을 떠나시오.
어쩜 그렇게 차가울 수 있는 거죠? 이는 비단 정치를 떠나서 백성들의 안위와도 연관된 일이에요.
내가 알 바 아니오.
태수의 태도는 강경했습니다. 연희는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목숨을 구해준 것은 고마웠지만 사실 연희는 태수의 도움이 절실했습니다.
좋아요. 부탁이 아니라 의뢰를 청하겠어요. 당신은 보아하니 사냥꾼이지요? 그러면 돈을 받고 일을 해주는 것이 업 아닌가요?
내가 이래 보여도 그리 싼 값이 움직이는 사람은 아니오. 충분히 값을 치를 수 있겠소?
멸문지화를 당하였지만 저희 집안은 한양에서 지체 높은 대감집이었어요. 저를 강릉에 있는 류경수 대감에게 안전하게 호위해서 데려다주면 원하는 대로 값을 쳐주지요. 백냥이든 천냥이든 말만 해요.
류대감은 중종에게 신임을 받았던 고관대작으로 연희의 집안과도 가깝게 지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대감의 음모를 낱낱이 고발하여 류대감의 인장을 받아서 조정에 올리면 중종은 분명 연희를 도와줄 것입니다. 태수는 고민했습니다. 분명 재물이 탐나기는 했지만 목숨을 잃으면 제 아무리 돈이 많아봐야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그러자 연희가 태수의 손을 와락 붙잡았습니다.
말은 차갑게 하였지만 저를 그 간악한 암살자로부터 구해주었지요. 인정머리 하나 없어 보여도 그 속에는 선한 마음 한 조각이 있으리라 믿어요.
태수는 그런 연희의 말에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손을 붙잡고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는 연희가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였지요. 태수는 결국 어쩔 수 없이 제안을 승낙했습니다. 태수와 연희는 아침 일찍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살수대의 추적이 있었지만 태수는 노련한 사냥꾼답게 흔적을 지우며 따돌렸습니다. 간혹 살수대가 따라붙으면 유리한 지형에서 몸을 숨기다가 역으로 습격하여 살수대를 물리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태수와 연희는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대관령까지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대관령을 넘기만 하면 곧바로 류대감의 거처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둘은 거친 대관령을 넘기 전에 하룻밤 휴식을 취하기 위해 주막을 들렸습니다. 배부르게 식사를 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연희는 태수에게 경고했습니다.
번번이 우리를 놓치는 바람에 살수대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을 거예요. 따라서 청어랴의 제일검으로 칭송받는 현중이라는 자가 직접 나서겠죠.
위험한 자요?
검을 귀신같이 다루는 살인귀예요. 떨어지는 낙엽을 5조각 낼 정도의 쾌검이죠. 그와 마주쳤다가 살아남은 자는 없다고들 해요.
허참 고장 낙엽 하나 베는데 부산스럽기도 하지. 걱정 마시오. 나 이태수는 낙엽이 아니라 사람이니까 말이오. 그러면 씻고 오겠소. 기다리지 말고 먼저 쉬고 있으시오. 내일도 먼 길을 떠나야 하니 말이오.
태수는 호탕하게 웃으며 자리를 떴습니다. 연희는 그런 태수의 대답이 믿음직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걱정이 되었습니다. 여정이 막바지에 다다르며 태수는 사실 잇따른 전투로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매일 같이 자신을 지키며 살수대와 검을 나누다 보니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지요. 걱정이 된 연희는 내일 아침 바로 떠날 수 있게 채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태수의 짐에서 무언가 굴러떨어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호패였습니다. 연희는 태수의 호패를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호패에 적힌 이름과 성은 분명 한양에서 유명한 사대부가였던 양반 가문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연희는 씻고 돌아온 태수에게 이를 보이며 물었습니다.
역시나 평범한 사냥꾼은 아니었나 보군요. 지체 높은 집안의 처자라면서 남의 물건을 멋대로 뒤지는 버릇은 어디서 배운 거요? 죄송해요. 물건을 뒤진 것은 아니고 정리하다 보니 떨어졌어요.
태수는 신경질적으로 연희 손에 든 호패를 낚아챘습니다. 그리고는 호패를 만지작거리더니 한숨을 푹 내쉬었습니다.
미안할 필요 없소. 그저 옛날 일이오. 우리 집안도 당신도 마찬가지로 지체 높은 가문이었지.
그러고 당신처럼 정치 싸움에 휘말려서 결국 멸문당하고 말았소. 단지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말이오.
그래서 이번 일에 끼어들기 싫었던 건가요?
그렇소. 더 이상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꼴은 당하고 싶지 않소.
태수의 냉랭한 태도에 연희는 뭐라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우연이었다지만 남의 과거를 멋대로 캐물어버리고 말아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둘은 그렇게 서먹한 분위기에서 잠자리에 누워 눈을 붙였습니다. 태수는 불편한 마음으로 한참 동안 잠자리에서 뒤척였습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맑은 방울소리가 들렸습니다. 태수는 눈을 번쩍 뜨고 검을 붙잡았습니다. 침입자를 대비하여 태수가 설치한 방울 덫이었기 때문이죠. 태수는 조용히 연희에게 다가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연희는 영문을 모르고 버둥거렸지만 태수가 바깥을 향해 손가락으로 가리키자 그 뜻을 이해하였습니다. 한 달여 기간 동안 암살자들의 추적에 시달렸기에 어떤 상황인지 직감하였습니다. 둘은 재빠르게 나갈 채비를 하고 창문으로 주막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러자 빠져나간 태수와 연희의 방에서 한바탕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이에 태수와 연희는 불이 나게 달렸습니다. 뒤늦게 청어랴 살수대도 그 뒤를 쫓았습니다. 달도 뜨지 않은 늦은 밤, 태수와 연희는 살수대에게 뒤를 쫓기며 달려야 했습니다.
산으로 들어가면 따돌릴 기회가 분명 있을 거요.
괜찮겠어요? 안색이 좋지 않아요.
그런 것을 신경 쓸 겨를이 없어.
태수는 식은땀을 뻘뻘 흘리며 달렸습니다. 연희의 말대로 태수는 상태가 영 좋지 않았지요. 게다가 지금은 청어랴의 대장인 현중이 그 뒤를 쫓고 있었습니다. 결국 태수와 연희는 산속에서 청어랴와 맞서 싸워야 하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태수는 어둠 속에서 살수대와 싸우며 퇴로를 확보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에서 숲을 빠져나오자 앞에는 까마득한 절벽이 나타난 것입니다. 태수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청월야의 제일검 현중이라는 자가 있다고 들었다.
그렇다. 내가 바로 그 현중이다.
그리 대단하다는 녀석이 비겁하게 쪽수로 밀어붙이는구나. 명성에 걸맞게 1대1 대결로 자웅을 가려보는 것은 어떠냐.
네 놈 속셈을 모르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런 건방진 말에 내가 모른 척하고 넘어갈 수도 없는 법이지.
현중이라고 칭한 자는 껄껄 웃으며 살수대 무리 속에서 걸어나왔습니다. 모두 똑같은 차림새였지만 현중이라고 칭한 자는 특히나 체구가 좋으며 몸에서 풍기는 살기가 흉흉한 자였습니다. 이를 보자 태수는 자기도 모르게 주눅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딱 봐도 보통 상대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죽기 아니면 살기였습니다. 태수는 검을 들이우며 현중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현중은 연희가 경고한 대로 보통 살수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검은 몰아치는 태풍과도 같았습니다. 휘두를 때마다 번쩍번쩍하는 빛만 간신히 보였습니다. 태수는 숨쉬는 것도 잊은 채 힘겹게 공격을 막아내며 그 틈을 노렸습니다. 그리고 현중이 크게 검을 내려치는 순간 실낱 같은 틈이 보였습니다. 태수는 곧바로 뻗은 검을 회수하며 깊게 찔러 넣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현중의 함정이었습니다. 현중은 곧바로 뻗은 검을 부드럽게 비틀어 태수의 검을 내려쳤습니다. 그 순간 태수의 검은 또각하고 반으로 부러지고 말았지요. 그리고 현중은 크게 휘둘러 태수의 몸통을 베었습니다. 태수는 크게 상처 입으며 바닥에 무릎을 꿇고 쓰러졌습니다.
큰 소리 칠 만큼 대단한 실력이긴 하구나. 이 정도까지 합을 나눈 것은 내 녀석이 처음이다. 쓸만한 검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쩌면 결과가 달랐을 수도 있겠지.
현중은 혀를 차며 태수의 목에 검을 들이댔습니다. 이제 현중이 가볍게 휘두르기만 하면 태수의 목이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때 연희가 태수를 붙잡고 절벽 뒤로 뛰어내렸습니다. 너무나도 재빠른 행동에 차마 제지할 틈조차 없었지요. 살수대들은 태수와 연희가 떨어진 절벽 아래를 바라보았습니다. 절벽 아래에는 큰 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졌으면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당장 내려가서 시체를 찾아라. 내 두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아직 임무는 끝난 것이 아니다.
현중의 명령에 살수대원들은 빠르게 흩어졌습니다. 그 사이 태수와 연희는 거칠게 흐르는 강에 빠졌습니다. 거친 물살에 정신없이 흘러갔으나 연희는 태수를 필사적으로 움켜쥐고 헤엄쳤습니다. 다행히 하류로 가는 지점에서 겨우 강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지요. 그리고 기절한 태수를 끌어다 동굴 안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태수의 숨은 점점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어깨부터 가슴팍까지 크게 베인 데다 물에 푹 젖은 탓에 몸의 온도가 내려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희는 태수의 상처를 지혈하고 약초를 이로 지지겨서 직접 상처에 발랐습니다. 그러나 추적대가 절벽 아래를 수색하고 있을 테니 불을 피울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연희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진 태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방법은 하나뿐이었습니다. 직접 살을 맞대어 체온을 올려야 했습니다. 다음 날 정신을 차린 태수는 알몸이 된 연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곧 연희가 자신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창피함을 무릅썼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신을 차렸군요.
혹여 영영 눈을 뜨지 못하면 어쩌나 걱정했어요.
당신이 내 목숨을 구했구려.
태수는 그런 연희의 행동에 깊게 감명받았습니다. 또한 연희가 가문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동분서주하는 것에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가문이 멸문당하자 산속에 숨어 이름 없는 사냥꾼으로 살아가기를 택했지만 연희는 용감하게 맞서 싸우고 있었기 때문이죠. 태수는 지금까지 쌀쌀맞았던 자신의 태도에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그 덕에 연희와 태수는 한층 더 가까워져서 깊은 속내를 나눴습니다. 냉랭했던 서로의 눈빛은 이제 애틋함을 바뀌어 이내 얼굴이 서서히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누가 먼저라 할 거 없이 입술을 겹쳤지요. 동굴 안은 두 사람으로 어느 때보다 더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뜨거운 사랑을 나눈 둘은 용기와 힘을 얻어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강릉의 류경수 대감을 찾아가야 했습니다. 다행히 강이 하류까지 떠밀려온 탓에 류대감이 사는 곳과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덕택에 하룻밤 나절 부지런히 이동하여 무사히 류대감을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연희를 본 류대감은 아주 반갑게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진지한 얼굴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을 들었습니다.
내가 퇴직하여 유유자적하게 시간을 보내는 동안 큰일이 있었구나. 알겠다. 내 당장 서신을 작성하여 전하에게 보내겠다. 그동안 이곳에서 맘 편히 머물고 있도록 하거라.
감사합니다, 대감. 정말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간 고생이 많았다. 곱디 고운 얼굴에 상처가 많구나. 어서 가서 쉬거라.
류대감의 친절한 말에 연희는 고개 숙여 절했습니다. 드디어 모든 것이 해결되기 시작하자 마침내 긴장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류대감은 여기까지 연희를 무사히 데려온 태수를 크게 칭찬하였습니다. 그리고 연희와의 계약대로 큰 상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마무리되는 듯했습니다. 그날 밤이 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태수와 연희가 류대감 댁에서 휴식을 취하는 사이 청월야가 류대감 댁을 습격한 것입니다. 완전히 긴장을 풀고 있었던 태수와 연희는 꼼짝없이 청월야의 습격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밤중에 들이닥친 검은 복면을 쓴 살수대는 류대감의 식솔들을 무참히 살해했습니다. 이에 맞선 류대감도 결국 청월야의 검을 맞아 바닥에 쓰러졌지요. 결국 연희도 납치되어 끌려갔습니다. 태수만이 힘겹게 습격한 암살자들과 싸우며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다만 태수는 빠져나가기 전에 숨이 끊어지는 류대감에게 마지막 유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서신을 반드시 전하에게 전달해주게. 그리고 이 보검도 자네가 가져가게.
류대감은 그렇게 말하고 숨을 거뒀지요.
태수는 류대감이 준 보검과 서신을 들고 연희를 납치하여 달아난 살수대를 역으로 쫓았습니다. 태수의 추적은 역으로 한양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이도 대감은 연희를 붙잡아 류대감이 중종에게 보낸 비밀 서신이 어디에 있는지 캐물었습니다. 하지만 연희는 두 입술을 앙다물고 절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연희는 태수가 난리통에 살아남아서 그 서신을 무사히 보낼 것이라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일주일 밤낮을 고통받고 있던 차 이대감의 대문 앞에 소란이 발생했습니다. 연희는 그 소란의 원인이 누구인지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봐라. 역적이도 대감은 나와라.
바로 태수였던 것입니다. 태수는 류대감에게 받은 보검을 차고 대문 앞에서 외쳤습니다. 이대감의 경비병들이 뛰어나와 태수를 제압하려 했지만 태수의 검격에 모두 나가 떨어지고 말았죠. 태수는 이대감의 사랑채까지 파죽지세로 뚫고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현중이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 또한 태수가 나타날 것이라 기대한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현중은 야수처럼 이빨을 드러내며 검을 뽑았습니다.
한번 죽은 것으로는 모자란 모양이구나.
오냐, 이번에는 네 놈이 죽을 차례다.
태수는 곧장 달려들어 현중에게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현중은 확연히 달라진 태수의 기세에 당황하며 방어하기 급급했습니다. 태수의 공격은 마치 폭풍처럼 맹렬했습니다. 현중은 숨을 쉴 틈도 없이 연이어 밀려드는 칼날을 막아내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현중은 태수의 변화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전의 태수는 분명 강했지만 지금의 태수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와 불굴의 투지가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끝을 보자, 현중.
현중은 몸을 낮춰 태수의 공격을 피하며 반격을 시도했지만 태수는 이미 현중의 움직임을 읽고 있었습니다. 태수는 현중의 검을 피하며 한 손으로 그의 팔을 잡아채고 다른 손으로 강하게 밀어냈습니다. 현중은 균형을 잃고 뒤로 넘어지며 땅에 나뒹굴었습니다. 태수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현중의 목에 검을 내려쳤습니다. 태수의 검은 확연히 현중의 숨통을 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를 보던 이도 대감은 겁에 질려 벌벌 떨며 소리만 질렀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난장판을 내놓느냐?
어디기는 역모죄를 꾸민 죄인의 집이지. 이미 전하께서는 네 놈의 간악한 흉계와 음모를 파악하셨다.
그렇습니다.
이미 중종이 보낸 의금들이 이대감의 저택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류대감이 보낸 서신을 받아들이고 훈구파의 간악한 음모를 낱낱이 알린 것입니다. 이대감은 그렇게 모든 권력과 재산을 박탈당하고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연희는 무사히 풀려나며 억울함을 풀 수 있게 되었지요. 태수는 훈구파의 비리를 모두 밝혀낸 공으로 무관직을 하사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희와 혼약하여 백년해로를 기약하였지요. 태수는 그 후 무관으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며 국가와 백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지도력과 공정한 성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받았습니다. 연희는 태수의 곁에서 늘 그의 힘이 되어주었고 두 사람은 서로를 깊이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두 사람은 나이가 들어갔지만 그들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태수와 연희는 함께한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를 지지하고 의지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후대에도 전해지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헌신의 본보기가 되었답니다. 우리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재미있는 영상도 많으니 즐겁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